오늘 제가 할 일은 집에서 와이프가 키우고 있던 요 포게티 하브 <laughs> 요거 이제 좀 잘라서 번식을 하려고 하면 <laughs> 꽃가루 때문에 제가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거든요. <laughs> 식물 일을 하는데 이 꽃가루 때문에 지금 또 비염이 살짝 발동이 됐네요. 꽃가루 너무 힘듭니다 진짜. 위험스. 니 좀 절로 보고 있어, 꽃가루. 네, 꽃가루가 살짝 들어왔나봐요. 자, 일단 꺼내볼까요? 오, 와, 어마어마하네 진짜. 이게 될란가 모르겠는데. 와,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안 꺼진? 아우, 이거는 그냥 끊어야 될 것 같아요. 답이 없어요. 끊어야 됩니다. 이런 애들을 그냥 끊는 게 낫습니다. 니까지 딸려왔네.
뭐 집에서 할 때는 뭐 레추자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물 이렇게 그냥 담아두면 뭐 크게 엄청나게 신경을 그렇게까지 안 써도 되니까 뭐 집에서 할 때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이 좀 사악하죠. <laughs> 자, 눈자리를 한번 보고 잘라야겠죠? 일단은 여기 일단은 눈자리 정확하게 보이는 거는, 자, 보시면 여기 하나 있죠. 보시면 여기 하나 있죠. 하나 있고, 또 눈자리를 찾아볼까요? 밑에 눈자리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 이거를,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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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보자. 아, 여기 눈자리 있죠? 여기 잎, 여기 잎이 보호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은 여기를 보자. 자, 한번 들어갔으면은 칼 떼면 안 됩니다. 요렇게 쭉쭉 잘라줍니다. 일단 조심스럽게 여기 잘라서 마지막 살짝 살짝씩 마지막은 자, 됐죠? 그리고 뿌리 제거하고 잎 요거 제거할게요. 안돼, 커비에 거기 가만히 있어. 오지마, 오지마. 보면 눈자리죠, 눈.
오지 말라니까. 제발 좀 밟고 오지 마. 일로와. 그러면 왔으면 일로와. 저기 눈자리가 있으니까 얘를 한번 살려볼까요? 요렇게 요거 뿌리도 튼실하니까 여기서 요렇게 들어갈게요. 위로, 대각선 위로 들어갑니다. 아, 하지마 마. 자, 일단 요렇게 해놓고 살짝 보고 뿌리를 먼저 살살살, 뭐 그렇게 크게 살살살은 아니고요. 살 빼줄게요. 자, 일단 얘도 날라갔죠? 날라갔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살짝 꺾어서 예. 저 잎까지 날리면 조금 힘들어지니까, 뭐 근데 바텀이라서 크게 상관없습니다. <laughs> 잎이 있든 없든 바로 금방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뿌리가 많아서. 자, 살살 뭐 뜯기는 건 어쩔 수 없고, 눈이 두 개죠? 하나, 둘. 눈이 두 개입니다. 하나, 둘. 얘를 아따 참 고민이긴 한데, 더 자를까 아니면 여기 한번, 얘는 안 자르기로 했습니다. <laughs> 안 자르고 그냥 심어 줄게요. 심어주고 두 개가 완성이 됐고, 자, 요거 뭐 하는데 니는 또, 아? 뭐 하냐고. 다 뜯고 있니? 커비야? 아, 다 뜯고 있어? 어? 커비.
재미가 있나? 커비 안녕. 안녕. 아, 안녕. 맞아. 흙을 배 앞에서 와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케리 <laughs> 비타리 털어보겠습니다. 얘는 다 익은 것 같으니까 잘라서 털게요. 짜잔, 너무 이쁘죠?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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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너무 이쁩니다. 핑크, 그쵸? 비타리 열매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자, 이제 캐보겠습니다. 후두두두두 떨어지죠? 아주 잘 익었네요. 짜잔, 깔끔하죠? 다 털었습니다. 이야, 또 수도가 안 가겠습니다. 저 물 너무 차가워서 <laughs> 힘들어요. 자, 다 비워주고 여기서 할게요.
깔끔하죠? 어우 어지러, 어우 어지러, 어우 어지러, 어우 어지러. 이렇게 해서 너무 뭉쳐있는 거는 조금 이렇게 퍼트려서. 아, 얘는 하브가 아니에요. 비타리입니다. 비타리고, 워낙 사실 비타리가 인기가 많으니까 제가 비타리를 정말 좋은 가격에 드리고 싶어서, 뭐 얘가 컸을 때 제가 생각하는 그 가격이 깨질지는 모르겠지만 깨질 수도 뭐 있을 거고, 근데 제가 이쁘게 키워서 작을 때 말고 저는 뭐 정말 뭐 씨앗에서 갓 올라오고 뭐 이런 크기로는 판매를 저는 못하겠어요. <laughs> 좀 그래도 키워서, 조금 키워서, 제가 비타리는 보시다시피 이쁘게 잘 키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쁘게 키워서 좋은 가격에 분양을 하고자 비타리와 비타리끼리 비볐습니다. 그래서 빨리 키워서 좋은 가격에 분양을 해 보겠습니다. 오!
자, 오늘은 이까지 영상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